주시기 바랍니다.
네, 경기하남 이현재 위원입니다. 우리 교육부의 박백범 차관님.
예, 차관 나와 있습니다.
앞, 네, 앞에서 우리 백승주 의원님이 지적이 있었지만, 아, 우리, 우리 차, 차관님 뵈니까 교육학 박사의 서울시 부교육감, 대학 또 교육부에서 실장 뭐 여러 개 하셨는데 몇 년 하셨나요? 공직에? 대개.
삼십 년 넘게 했습니다.
예, 삼십 년 교육하셨는데 우리 학교의 민주시민교육이 지금 잘 안 됐다고 해서 지금 원칙을 정한다고 하는 건가요? 간략하게 답해 주세요.
어, 그 말씀하신 대로 민주시민교육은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예,
자, 자, 차관님. 차관님이 삼십 년간 교육계에 있으면서 이렇게 민주시민교육은 기본교육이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지금 원칙을 지금 세운다고 이렇게 넣어놨는데 이 지금 원칙을 세울 정도라면은 우리 차관님이 책임지고 물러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간단히 답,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그동안 잘못된 거에 대해서는 반성할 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삼십 년간 교육하셨으면은 책임을 지셔야 이 자리에 와서 이제 와서 민주시민교육의 원칙과 목표를 만들겠다. 이게 말이 됩니까?
어, 항상 모든 것은 잘못된 거는 수정해 나가면서 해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간단히 답해 보세요. 그러니까 우선 우리 차관님 자체가 우선부터 이렇게 저 변해야 된다는 걸 본의원은 지적을 합니다. 그리고 사 차 생명력 교육 핵심 역량 등등 말씀하셨는데 여기 지역사회 연계한 체육활동을 강화하겠다. 우리 그 신도시, 이게 본인 지역구 관련돼서 미안합니다만은 미사강변 신도시라는 데는 신도시가 들어왔는데 학교가 부족해가지고 지금 학교를 늘려야 되고 운동장이 없어서 체육활동을 못해요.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서 한번 점검해 보셨나요?
어, 신도시의 학교 설립에 대해서는 지금 저희 심사 중에 있습니다. 네.
아닙니다. 지금 현재 학교가 부족해서 추가 신설을 해야 되고 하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들어봤거나 점검한 적이 있느냐는 걸 확인드리는 겁니다.
예, 매, 매년 수차례 거쳐서 그, 저 투자 심사를 하고 있고, 바로 지금 오늘까지 지금 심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심사 구체적으로 하는 데가 어디입니까?
어, 저 모처 지방에서 이박 삼 일 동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수도권 신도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아, 저기 그 모든 전국에 있는 그 신청을 받아서 지금 심사 중에 있습니다.
차관님, 본의원이 질의하는 건 수도권에 신도시가 많이 생기니까 여기는 학교도 부족한데 체육활동 뭐 이렇게 역량을 강화한다고 하는데 수도권 신도시에서 얘기를 들었거나 파악하는 걸 묻는데 왜 전국을 얘기하고 지방을 얘기합니까?
예. 아, 지금 수도권 신도시를 포함해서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도권 신도시에 답변을 해보시라고요. 그런 문제가 어디에 이런 문제가 있어서 어떻게 한 적이 있는지 답해보세요.
어, 뭐, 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경기 지역에 있는 그 신도시 위, 위례 지역이라든지요.
어디요? 경기 어디요? 위례 어디예요?
지금 저 심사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저 위례를 포함해서, 어, 미사강변 신도시 학교가 부족해서 학, 학생 수가, 학생 수가 천칠백 명 되고 오십칠 학급 되면 정상입니까? 아닙니까?
요 내용에 대해서는 확인해서 별도로 좀 자료로 보고를 해 주십시오.
지금 말, 예, 오늘, 오늘 심사가 끝날 겁니다. 네.
그다음에 우리 문화체육관광 박 장관님, 지금 이제 스마트 관광을 한다고 하는데 이게 스마트 관광에서 수도권에는 사실은 뭐 이렇게 관광 여유가 갈 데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국내 수도권 중심으로 이러한 스마트 관광을 위해서 하는 특별한 지역이나 무슨 사업이 있습니까?
지금 이제
대표적인 거 하나 있으면 아, 아시는 대로 소개를 해주세요.
아, 스마트 관광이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오디가 하나 있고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 저 장관님,
서울 지역의 열아홉 개 테마에 예, 예, 예,
장관님, 지금 우리가 우리 이 국가에서 관광 산업을 하려면은 본의원이 스마트 관광이라고 했지만 종합적으로 관광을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 또 수도권에 집중돼 있으니까 국민, 또 외국 관광객을 유치해서 우리 관광 산업을 발전한다는 차원에서 정말로 수도권이나 이런 데 핵심 역량을 가지고 하는 사업이 어떤 게 있느냐는 걸 종합적으로 질의드리는 겁니다.
네.
대표적인 사례 있으면 한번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죠.
이제 대표적인 사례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기 남아 있는 것처럼 오디라고 그래서 이제 이 그 앱 서비스를 저희들이 해주는데요. 그 유명 관광지의 역사나 문화를 오디오로 이제 설명해 주는 그게 하나 있고요.
장관님, 장관님, 예, 본의원에 질의드리는 거는 그러한 그 오디 서비스, 뭐 랩 서비스, 관광 단지 내에서 그러한 서비스 하는 것을 포함해서 종합적인 관광으로서의 큰 스파트가 있고 여기에서 네.
네네. 네. 네. 네.
외국 국내를 위해서 하는 게 있느냐는 걸 질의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그, 그러니까 저희들이 거점을 해서 하는 것도 있고 오늘 보고 드린 것은
그 세부에 하나하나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수도권에 어디가 있습니까? 한번 말씀해 보시겠어요?
아니, 그러니까 수도권 전체로 보면 저희들이 이제 관광공사 서울 이제 센터가 있지 않습니까?
자, 저기 장관님 이렇게 해 주십시오.
예, 예.
아, 이거에 대해서 지금 자꾸 세부 사업 위주로 말씀하시는데 장관님 되시면은 전체적으로 수도권이나 외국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서 이런 사업이 있다. 네. 예를 들면은 그 저 한강변에 그 조정 경기장 큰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있습니다.
이게 이제 아파트 단지가 들으니까 많은 문제가 있어요. 이런 거를 거기를 조정 경기장 같은 것을 스마트화 해가지고 어, 종합 복합 관광 단지로 발전을 시킨다든지 이렇게 집적을 통해서 수도권 주민들이 갈 수 있고 중국의 관광객 오면은 체류형 관광에 대해야 되는데 그냥 스치는 관광 되잖아요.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어, 검토해 볼 의향이 있으신지 아니면 그러면 이 네, 조정 경기장 같은 걸 대상으로 해서 이러한 그 종합 어, 관광 단지로서의 가능성을 한번 검토해서 자료를 주시겠습니까?
예, 당연히 검토를 해야 되고요. 저희들이 콘텐츠를 이제 조성하는 것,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관광이라는 것을 크게 보고 세부 사업, 뭐 오디 프로그램, 무슨 여기 헬스센터 이러한 조그만 전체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큰 개념으로서 거점으로 키워갈 때 우리 관광산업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지당하신 말씀이라고 보고요. 저희들이 수도권이든 지역이든 예예, 예, 콘텐츠 개발 문제, 그 다음에 요 사 차 혁명 시대에 이말 스마트 관광에 관한 기술, 그걸 응용한 또 여러 가지 안내 시스템에 관한 문제 등등 종합적으로 계획이 있고요. 오늘 보고 드린 것들은 좀 더 구체적인 것들을 보고 드렸다는 말씀 드리고요. 요청하신 것은 바로 저희들이 마련해서 보고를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현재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윤일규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